수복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수업은 십팔 차시 도형의 방정식 단원의 도형의 이동입니다. 우리 앞서 십칠 차시에서 중학교 이 학년에서 배웠던 일 차 함수의 평행이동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었는데요. 자, 이번 십팔 차시에서는 우리 중학교 삼 학년에서 배웠던 이 차 함수의 평행이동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합시다. 자, 먼저 필수 개념을 보시면 이 차 함수 y는 에이엑스 제곱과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차 함수 y는 에이엑스 제곱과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는 x축의 대칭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쉽게 얘기하면 대칭은 어떤 선, 다시 말하면 여기선 축에 해당이 될 텐데요. 자, 축을 사이에 두고 같은 거리에서 마주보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 미술 시간에 배웠던 데칼코마니 아실 거예요. 데칼코마니는 대칭의 대표적인 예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y는 에이엑스 제곱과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이 x축의 대칭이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맞아요. 자, x축을 사이에 두고 위, 위, y, 잠시만요. x축을 사이에 두고 위로 y는 에이엑스 제곱이 있다면 이 마주보고 있다라는 의미는 결국에 요렇게 아래로 되어 있겠다라는 거죠. 자, x축으로 평면을 요렇게 접었을 때, 요 x축으로, x축으로 우리가 요렇게 평면을 접었을 때 y는 에이엑스 제곱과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이 서로 포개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아래 기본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고 점 마이너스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 한번 잘라서 생각해 보면, 자, 이 이차함수의 식을 어떻게 구해줄 수가 있을까요? 꼭지점을 원점으로 한다. 그렇죠. y는 에이엑스 제곱. 그리고 이 그래프가 마이너스 일 콤마 이를 지난다. 그러면 x의 마이너스 일과 y의 이를 대입해 주겠죠. 자, 이는 a의 값이 됩니다. 자, 따라서 요 식이 어떻게 변할까요? y는 이엑스 제곱 요렇게 되겠죠. 자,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있다. 자, 이 그래프예요. 자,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x축에 대하여 대칭인 그래프의 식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우리 앞에서 필수 개념에서 y는 에이엑스 제곱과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이 x축의 대칭이라고 배웠어요. 그렇다면 이 문제 y는 이엑스의 제곱과 x축의 대칭인 그래프 뭘까요? 그렇죠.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 되겠죠. 자, 기본 문제 어떻습니까? 우리가 개념만 잘 이해하고 있다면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호기심 쑥쑥을 보시면 우리 고등학교에서도 이 대칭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고등학교에서는 좀 용어가 다르죠? 대칭 이동이라는 말을 배워요. 대칭 이동. 자, 이 대칭 이동은 뭐 대칭과 그닥 뭐 우리가 많이 차이는 안 날 텐데요. 요 한번 읽어보시고 호기심 쑥쑥 한번 읽어보시고 어떻게 풀 수 있는지 생각도 해보고 직접 그려본다면 문제 해결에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필수 개념을 보시면 이차 함수 y는 에이엑스 제곱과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p제곱 플러스 q의 관계. 자, 이거 우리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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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차시에서 우리가 언급을 했었어요. 십 차시에서 언급되었던 내용이니까 십 차시를 한번 다시 확인해 보면 우리가 생각이 날 것이고요. 자, 다음 페이지에 우리 기본 문제를 한번 바로 가볼게요. 자, 이차 함수 y는 이엑스의 제곱의 그래프와 x축에 대하여 대칭인 그래프를, 자, 여기까지 우리 한번 잘라서 생각해 봅시다. y는 이엑스의 제곱의 그래프와 x축에 대하여 대칭인 그래프. 뭐죠? 맞아요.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입니다. 자, 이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 자, 우리 십 차시에서 다 설명이 됐던 내용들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이 식을 어떻게 써줄 수 있죠? y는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삼, 요렇게 우리가 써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 그래프에 무엇을 구하자? y절편을 구하자. 자, y절편 우리 어떻게 구해줄 수 있다라고 했죠? 맞아요. x는 영을 대입하면 구해줄 수 있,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영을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될 것이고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의 제곱 얼마죠? 그렇죠. 십육 마이너스 삼 그러면 마이너스 삼십이 마이너스 삼 그러면 이 값 얼마다? 그렇죠. 마이너스 삼십오. 따라서 우리 y절편 얼마? 맞습니다. 마이너스 삼십오고요. 이때 좌표로 우리가 표현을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y축과의 교점의 좌표? 맞아요. 영, 마이너스 삼십오라고도 우리가 나타내 줄 수 있겠죠. 자, 어때요, 여러분? 이차 함수의 평행이동도 생각해보면 뭐 일 차 함수의 평행이동과 뭐 다를 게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이 평행이동의 의미만 잘 이해하고 있으면 어떤 도형이든 평행이동 시킬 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 이 호기심 쑥쑥에서도 보면 알 수 있겠지만 아래를 보시면요. 우리 저번 시간에도 설명을 했지만 원의 평행이동을 시켰는데요. 이 원을 평행이동 시킬 때 과연 변하지 않는 게 무엇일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다면 뭐 고등학교에서 우리가 원의 평행이동도 쉽게 해결을 해줄 수 있을 것, 있을 것입니다.
자, 이번 십팔 차시에서는 이차 함수의 평행이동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자, 다음 차시에서는 우리가 집합과 관련된 내용에 대해 이야기 나눌 텐데요. 자, 수부기 여러분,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